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동관 유안타증권 연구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김동관 연구원 유안타증권 글로벌 자산배분본부에서 글로벌 시장 투자 전략 등을 분석하고 계십니다. 오늘 좀 어떤 얘기 해주실 거죠?
네, 오늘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 경기 침체 우려가 굉장히 심한데 이 부분이 과연 진실일지, 그리고 미국 경제 그리고 미국 글로벌 증시에 있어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야 될지까지 한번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음. 예. 그래서 주제를 미국 경제의 거시 흐름과 글로벌 증시 전략 뭐 이렇게 잡았습니다. 먼저 이제 인플레이션 얘기부터 좀 해보죠. 뭐 작년에 이제 에, 지금 글로벌 증시 화두가 미국의 긴축이었잖아요. 근데 긴축은 결국 인플레이션에서부터 시작된 거니까 인플레이션 얘기부터 좀 해봤으면 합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피씨이 가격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다시 한번 미 증시를 흔들어 놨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과연 많은 분들께서 어, 이렇게 예상치보다 높은 인플레이션이 계속된다면 어, 결국에는 연준에서는 계속해서 고, 그 금리 인상을 진행을 할 것이고 그에 따라서 경기 침체가 더 가속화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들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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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피씨이 인플레이션 추이를 보시면은 예상치를 상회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고도 지금 차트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을 저희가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자 이겁니다.
음. 네. 음. 음. 나눠보자 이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살펴보시면요, 지금 씨피아이는 육 점 사 퍼센트가 발표가 됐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어떤 부분이 가장 기여를 많이 했느냐를 살펴보시면은 주거 비용이 사십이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식품 이십일 퍼센트.
음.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주거 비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sticky 인플레이션이라고 해서 끈적끈적한 인플레이션 이렇게 표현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만큼, 어, 인플레이션이 한번 이렇게 올랐을 때, 어, 다른 에너지라든지 그런 부분보다는 확연하게 떨어지는 부분이 이렇게 굉장히 끈적끈적하게 내려가지 않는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저희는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음.
뭐 결론적으로는 이 주거비용 인플레이션도 결국에는 꺾일 수 있고, 그리고 꺾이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높게까지 계속해서 유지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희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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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현재는 약간 끈적끈적해서 좀 천천히 떨어지는 모습이지만 결국은 떨어질 거다. 뭐 이런 말씀이신데, 어, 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이제 물가를 갖다가 뭐 상품 임대료 그리고 임대료를 뺀 서비스 물가 뭐 이렇게 구분을 하잖아요. 이렇게 좀 구분해서 보면 좀 잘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때요? 서비스 물가 쪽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지금 서비스 물가 같은 경우에는요, 어, 지금 트레이딩 이코노믹스에서 제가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미국 전체 물가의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이 바로 서비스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을 굉장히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얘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지금 와이오와이 기준 칠 점 육 퍼센트가 올라서 전달 대비해서 또 오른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큰일 났다.
음. 음. 음.
지금 임금도 굉장히 오르고 있고 굉장히 이 서비스 인플레이션 잡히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이 끈적끈적한 인플레이션과 더불어서 어, 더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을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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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므로 이천이십삼 년은 굉장히 경기 침체를 끌어당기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들 얘기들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음. 음. 네.
그렇지만 이제 저희는 이 임금 상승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이 서비스 인플레이션이 하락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살펴보시면요, 임금 상승률을 작년 동기 대비 그리고 이제 전달 대비를 연간으로 환산을 한 그런 수치를 보시면은 오 퍼센트 그리고 삼 퍼센트 각각을 나타내고 있으면서 하락 추이를 보이고 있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그 부분 보면 이렇게 하락하는 그래프가 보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말은 즉슨 이 임금이 상승하는 비율이 점점 잦아든다라는 것은 서비스 인플레이션도 줄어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이다라고 저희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게 이제 우리 뭐 인플레이션 그러면 이게 마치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랑 비슷하다. 뭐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흐름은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하면 그때랑 좀 비교하면 좀 흐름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제?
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우려를 또 하나 하고 있는 부분이, 그래, 인플레이션 잦아들 수 있어.
음.
그렇지만 결국에는 지금 칠십 년대와 비슷한 흐름으로 다시 한번 이 인플레이션이 꺾이지 않고 반등할 거야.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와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에서 팔십 년대 사이의 인플레이션 수치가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그런 흐름을 나타내는, 즉 낙타, 낙타 등 같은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음. 네. 낙타 등이요. 예.
네, 그렇게들 얘기를 하고 계신데, 저희가 이제 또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지금의 현재 이 짙은 파란색이 현재 씨피아이인데 하락한 추세이죠.
예. 음.
이 하락하는 추세가 어, 향후 이 년 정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지금 전망이 내놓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 년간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얼마나 올랐느냐로 봤을 때 칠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아, 주가가요?
네, 에스앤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게 많이 올랐었고요.
예. 예. 음.
지금은 사실 보시면은 뭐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에스앤피 기준으로 올랐기 때문에 아직까지 갈 길이 멀다라고 이렇게 저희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당연히 뭐 이 부분은, 어, 과거에, 어, historical한 그런 데이터니까 그게 다 맞진 않을 수 있겠죠.
음. 네. 음. 음. 네. 음. 네.
하지만 이제 저희의 잔존가치 모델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보았을 때, 그리고 현재의 글로벌 아이비들의 그런, 어, 미국의 전망치들을 살펴보았을 때는 저희는 아직도, 어, 상승 여력이 남아있고, 어, 인플레이션이 계속 잦아드는 그런 모습들이 연출이 된다라고 하면 이 이 년간의 기간에 있어서 미 증시는 다시 한번 반등을 할 그런 충분한 여유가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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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뭐 일각에서 뭐, 어, 계속 얘기하는데 미국 침체 가능성 얘기하잖아요. 침체가 되면 좀 주가가 영향을 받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침체 가능성이 좀 점검을 해보죠. 예.
이 미국의 장단기 금리 역전되는 이런 게 또 침체 신호라고 하는데 이미 장단기 금리가 작년 어, 칠월부터 이제 역전이 되고 그랬어요. 이, 이거 어떻게 좀 봐야 되는지 이 얘기를 좀 해봅시다. 네.
네, 장단기 금리차 같은 경우에는 가장 단골 메뉴가 되었습니다.
네.
어, 사실 이 장단기 금리차라는 단어 자체도 어색했던 것과는 다르게 지금은 모두 다 알고 계실 거라고 믿고 있는데, 이 장단기 금리차가 지금 보시면 굉장히 무섭게 떨어져서 지금 뭐 십 년 마이너스 삼 개월 추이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영 점 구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차이가 벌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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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모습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회색의 음영 처진 곳과 마찬가지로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고 난 후에는, 어, 거의 대부분 다 지금 여-, 경기 침체가 왔었는데,
음. 음. 아, 지금 회색 부분은 이제 침체 구간이죠. 근데 역전이 된다면 그 이후에 이제, 어, 침체가 왔다. 과거에. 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과거의 추이를 보셨을 때 지금 보시면요, 어, 이제 바로 뭐 장단기 금리차가 하락을, 아, 역전이 되고 바로 이렇게 경기 침체로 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데이터를 분석해 보니 대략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후에 이렇게 경기가 침체가 되면서 증시가 이렇게 완벽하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그런데 지금은 작년 사월에서 오월 후에 이렇게 경기 침체 관련된 이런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일 년 육 개월을 계산을 해보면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다시 한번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볼 수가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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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당장 오는 신호는 아니고 좀 시차가 있으니까 이걸 좀 감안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또 최근 보면 이제, 어, 경기 침체 우려가 막 나오니까 이제 미국에서 또 나오니까 아, 이렇게 소비가 좋은데 침체가 온다는 게 말이 되느냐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잖아요. 이 소비 쪽도 한번 점검을 해보죠. 예.
네, 이제 저희가 소비를 가지고 왔는데 소비가 이번에 나온 발표가 된 게 예상치의 일 점 삼에서 근데 발-, 실제로 발표된 게 일 점 팔이 발표가 되었기 때문에 아, 소비가 너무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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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거 인플레이션 안 잡히는데 이 상황에서 금리 계속 올리겠네.
음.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는데 이 부분을 항상 한쪽 면만 볼 게 아니라 어, 지금은 그렇, 방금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는 경기 침체가 무조건 될 건데 소비가 좋다라고 얘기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으로 볼 수가 있는데 긍정적인 시각은 당연히 어, 소비가 좋네?
음. 예. 음. 음. 네.
경기 침체는 아닌가 보구나.
음. 음.
사람들이 아직 지갑을 열 수 있는 여력이 있구나.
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저희가 늘 강조드리는 부분은 어, 이제 금융권들의 그런 체력이 얼마나 좋으냐를 늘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은 지금 연체율이죠. 그러니까 돈을 빌렸는데 갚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얼마나 되느냐를 같이 지켜봐야 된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은행권들의 전체 연체율 추이가 지난 삼 분기에 일 점 일구 퍼센트 그리고 이번에 일 점 이사 퍼센트가 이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네. 음. 네. 거의 뭐 연체를 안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지금 그러니까 굉장히 이 금융권의 체력이 좋은 증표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경기 침체 돌입했던 다른 시기들의 수치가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오 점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높았던 것과 다르게 너무 낮다.
음. 음. 네.
즉 굉장히 소비 여력이 좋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고 금융권의 체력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네.
또 하나 이제 계속 강조를 하시는 부분들이 아, 신용, 돈이 없으니 신용카드를 너무 많이 쓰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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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빚 내서 쓴다. 뭐 이런 얘기도 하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신용카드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연체율을 단순히 숫자로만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모습을 네, 네, 왼쪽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그러면 신용카드를 오케이 썼어.
음. 음. 신용카드 연체율 숫자는 상승하고 있네요. 예. 네.
그 다음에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음.
라고 물어봤을 때 어, 충분해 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이 신용카드 연체율이 이번에 발표된 게 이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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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과거에 이천 년도라든지 이천팔 년도에 이게 사 점 칠 퍼센트에서 사 점 구 퍼센트 수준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개인들의 신용부채, 신용부채를 갚을 능력이 충분히 있는 그런 체력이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경기 침체가 올, 것, 올 것이냐 질문을 하시면 저희는 아니다라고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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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지금은 뭐, 뭐 당장은 침체가 안 온다 그러면 침체는 언제쯤, 아까도 살짝 얘기하긴 했는데, 아, 그 금리 차로 얘기를 했는데 이런 걸로 보면은 언제쯤 올 것 같아요, 그러면?
네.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이제 매주 저희 고객들에게 투자 레터를 발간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늘 강조드리는 부분이 이제 예대율입니다.
음. 네. 음.
이 예대율이 과거치와 비슷한 수준까지 높아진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이 부분이 경기 침체로 갈 수 있는 트리거가 완벽하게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예금 대비해서 대출량이 얼마나 되느냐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육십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음. 네. 음.
이는 지난 이제 과거 추이가 칠십칠 퍼센트 수준이었고요.
음.
뭐 이렇게 저희가 알고 있는 금융위기 시절에는 거의 백 퍼센트까지, 즉 대출 그리고 예금이 일 대 일이다 이렇게까지 높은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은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는 추이이고요.
음. 네. 음. 네.
이런 부분을 이제 저희가 간단하게 이제 계산을 해봤습니다.
네.
지금 예대율로 전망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이제 경기 침체가 언제 올 것이냐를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일단 조건이 지금 현재 은행권의 대출 증가율이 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네. 음. 네.
이 부분이 계속 된다는 가정입니다.
음.
그리고 예금 증가율이 삼에서 오 퍼센트 증가를 한다라고 이렇게 전망을 했었을 때 저희가 이제 과거 예대율 수치였던 칠십칠 퍼센트 수준까지 어느 정도 갭이 있느냐를 보았을 때 이천이십사 년 말쯤에 되었을 때 이제 저희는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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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 초니까 아직은 좀 상당히 많이 남았다. 경기 침체가 오려면.
네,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소비가 괜찮고 이제 이제 소비를 아, 괜찮다는 게 연체율도 낮고 지금 뭐 예대율로 따져도 그렇다. 아, 뭐 이렇게 좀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다면 이제 올해 아, 글로벌 자산배분 전략을 어떻게 좀 짜야 되는지 뭐 요 얘기를 좀 음, 해보도록 하죠. 예.
네, 기본적인 뼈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저희는 선진국이 칠십 퍼센트 그리고 신흥국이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음. 네. 네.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많은 분들께서 어, 경기 침체가 오고 있고 금리가 이렇게 높은데 어?
음. 음. 음.
경, 네, 이렇게 미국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미국, 미국에 투자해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 하죠. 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아시겠지만 이제 미국이 차지하고 있는 글로벌 시총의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어서 이 부분의 비중을 살짝 줄인 저희는 육십오 퍼센트 정도를 투자를 미국에 하는 것이 옳다라고 그렇게 판단.
네. 음. 네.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 부분은 미국에 투자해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특히나 이제 나스닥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맞다라고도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저희 나스닥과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의 그 알오이라든지 피이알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보았을 때, 어, 알오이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이 훨씬 높습니다.
네. 음.
그리고 피이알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이 아, 사, 세 배 정도 더 높은 모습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성장률 측면에서 나스닥이 훨씬 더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예, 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이 지금 훨씬 더 유리한 환경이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더욱더 주목해야 될 부분이 바로 신흥국.
음.
네, 신흥국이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국이 오에서 십 퍼센트, 그리고 중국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뭐야 이거 조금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이렇게 표현하실 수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저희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어, 이 부분을 먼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시총 비중이 한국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이 퍼센트가 안 됩니다.
네. 음. 한 이 퍼센트밖에 안 되죠. 글로벌 시장에서는.
맞습니다.
예.
그런데 오에서 십 퍼센트다.
음.
이 말은 굉장히 큰 레버리지를 한국에 주고 있다.
음. 음.
큰 멀-, value를 지금 한국에 주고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 굉장히 좋을 수 있는 환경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음. 음. 음.
중국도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해서 경기 부양 이슈가 나오면서 어찌됐든 연초부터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까?
네. 음.
이 부분에 있어서도 신흥국을 굉장히 큰 비중으로 시총, 글로벌 시총 대비보다 더 높은 비중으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예. 또 인제 뭐 나오는 이슈가 요새 뭐 또 채권 투자 뭐 어 하자 뭐 주식이 별로 안 좋으니까 뭐 그런 이제 얘기를 나오는데 그건 어떻게 좀 봐야 돼요?
네, 저희 본부는 사실 기존, 기존에는 계속해서 이 배당주가 이 채권보다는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아시겠지만 작년에 이 주식 육십, 채권 사십의 이 아름다운 포트폴리오와 네, 육 대 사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역대 최저치 수준으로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네. 음음음. 네. 네. 예. 육 육 대 사 포트폴리오. 예. 음. 음.
그만큼 채권이 무조건 이렇게 힘든 시간에 좋다라고 표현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시기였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근데 지금은 어, 저희는 채권이 안전 투자를 할 것이다라고 하면 배당주보다는 채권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음. 음.
지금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왼쪽 차트는 이제 빨간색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미국 채권의 일드고요.
네. 음.
그리고 파란색이 올해 지금 현재 일드입니다.
음. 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일 개월부터 일 년 뭐 채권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음. 네.
굉장히 이 년 사이에 굉장히 크게 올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은 향후 이제, 어, 최종 금리가, 어, 이천이십삼 년 올해, 올해 말에 삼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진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연준의 그 금리를 얘기하는 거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미 연준의 최종 금리가 이렇게 삼 퍼센트대까지로 떨어진다.
음. 네.
즉 채권 금리가 계속해서 하락한다라는 것은 반대로 가격은 오른다라는 의미, 네, 의미라서 지금은 충분히 오 퍼센트 정도 받을 수 있는 금리라고 하면, 어, 계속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채권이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또 하나 보실 게 지금 이 에스앤피 오백의 어, 배당 수익률과 그리고 미국의 일 년 국채 수익률을 살펴보시면은 국채 수익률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오 퍼센트 수준인데 에스앤피 오백의 배당 이익률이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음. 그쵸. 채권은. 예. 음. 음. 예. 음. 음. 예. 음. 음.
이것만 보아도 사실 지금은 채권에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그 채권에도 좀 자산을 좀 배분을 해야 된다. 아, 요런 뜻으로 좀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김동관 유안타증권 연구원 모시고 미국 경제의 거시 흐름과 글로벌 증시 전략 뭐 이런 얘기를 해봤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구간임을 모두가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조금 더 투자를 하시는 것이 맞는 시점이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글로벌 흐름과 글로벌 경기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이렇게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동관 유안타증권 연구원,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